음. 태권아, 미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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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달이 형하고 통화한 거 좀 방송으로 얘기해도 돼? 형하고 통화한 거 좀 방송으로 얘기해도 돼? 형하고 통화한 거 좀 방송으로 얘기해도 돼? 형하고 미달에 대해서 통화했던 거 얘기해도 돼? 되면 형이 얘기하고, 그냥 놔두면 놔두라고 하면 형 놔두고, 재미진 얘기 해주려고. 응, 전화 통화는, 전화 통화는 하면 되는 거고, 그냥 나중에 뭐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하고, 하라, 해도 된다 그러면 하고, 그냥 그것만 얘기해줘. 통화야 너하고 형하고 뭐 언제든지 하는 거니까. 통화 한번 넣지요. 전화 드릴까요? 전화, 전화 줄래? 그래, 그래, 전화 줘. 스피커폰으로 통화할거나? 스피커폰으로 해? 어, 스피커폰으로 해도 돼? 스피커폰으로 해도 돼? 어, 스피커폰으로 해도 돼? 어. 아, 현우야, 일단 팬분들한테 인사부터 드려.
네, 안녕하십니까. 태권브이입니다. 태권브이입니다. 태권브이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음. 그 미달이 뭐 그거에 대해서 뭐 할 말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안 그래도 뭐 자주는 안 봐요. 뭐 저 얘기들 뭐 원체 뭐 제정신 가지고 있는 양반들이 아니라서.
어. 그렇지.
아, 뭐 미달이 그분이 뭐 나오셔갖고 뭐 인터뷰를 했대요.
어.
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모든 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저를 제가 먼저 협박으로 고소를 당했고요.
음. 그렇지.
공동 협박과 협박으로 고소를 당했고 그 부분에서는 무혐의가 나왔습니다.
형도, 형도 고소 당했잖아.
네, 형님도 무혐의 나왔고 저희 집사람까지도 전부, 전부 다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나왔고요.
어. 그렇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맞고소를 했습니다.
어.
맞고소를 했는데 제 개인정보법 위반과 이제 말 그대로 제 얼굴과 칼들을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 협박 부분에서 어, 기소약식이 떨어졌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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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이제 결과만 기다리고 있는 상태였고 이제 저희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과가 떨어짐과 동시에 민사나 뭐 다른 법적 절차를 밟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저쪽 방에서 어제 저 뭐 안경 끼신 분, 그 저 저 그 뭐 나이 드시고 안경 끼신 분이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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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분이 어 그분이 뭐 벌금 백만 원이 나왔다.
어,
근데 그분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천만 원짜리 변호사를 사서 정식 재판을 진행을 했다.
어, 어, 어,
얘기를 해서 벌금 백만 원에 대한 어, 집행유예가 나왔다 이렇게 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고 저를 긁으시면서 하는 얘기가 집행유예가 나와서 어, 네가 민사로 들어오기 힘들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근데 모르겠어요. 법을 좀 아시는 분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벌금 백만 원에 대해 뭐 나오면 뭐 벌금 백만 원 내면 되는데 뭐 정식 재판을 진행을 했다.
음, 음.
어, 그러면은 증인이나 참고인 자격으로 제가 나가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면은 제 녹화 진술이나 전화 진술이 나와야 되는데 저한테는 연락이 하나도 없었고요.
그렇지.
어, 그리고 집행유예가 뭔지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니한테 백만 원을 때릴 건데 네가 지금 백만 원을 때리기 전에 네 죄가 충분히 있으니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집행유예 기간 동안 동종 관련된 죄를 짓지 않으면 그 백만 원을 감형해 주겠다.
음, 어,
이 뜻이 집행유예거든요.
그렇지.
어, 근데 그 사람들이 잘못해서 그 집행유예를 받았으니까 어, 네가 민사로 들어올 수 없을 거다.
그러니까 죄가 없다가 아니지.
어떻게 따지면 처벌이 더 무거워진 거죠.
음, 그렇지.
그 백만 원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구백만 원을 헛돈을 쓰신 것 같은데 어, 집행유예가 떨어졌다고 저보고 민사를 들어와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한번 제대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좀 이거 아마 저 저 저 저 저 저 양반들 보실 것 같아가지고 어, 저희 집 사람이 원래는 그 댓글을 하라 했어요.
당연히 보고 있겠지. 어,
근데 뭐 어차피 뭐 편집에 한마디만 하겠으면 되게.
어,
어, 일단은 뭐 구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변호사를 사용하셨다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음,
처음에 변호사 없었고요.
어,
음, 변호사 쓴다고 뭐 큰 소리는 빵빵 치긴 했는데 뭐 물론 뭐 변호사 쓰는 거야 뭐, 뭐 일도 아니고 경찰서에 저희가 맞고소 가는 때 담당 형사분이 저희한테 변호사 사지 말랬습니다.
어, 음,
그냥 넣으면 걸립니다.
어,
그래서 저희 조서 꾸미고 나서 바로 맞고소 진행했고 그리고 나서 뭐, 뭐 조용히 그냥 저희 집사람이 그랬어요.
어,
그냥 뭐 조용히 넘어가 주자.
어,
어차피 조용히 있는 것 같으니까 그냥 뭐 굳이 일 불키지 말고 뭐, 뭐하러 그렇게 그렇게 하기, 하겠노. 그냥 하지 말자. 그냥 막 놔두자 했는데 아니야 다를까 며칠 전에 방송을 보니까 선글라스 끼신 분이 그 양반도 참 중립에서 막 중립을 못 지키시더라고.
어, 음,
시비를 걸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뭐, 뭐 집행유예까지 그렇게 천만 원짜리 변호사를 써서 집행유예가 나오신다니까 너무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음. 그렇지.
네. 그 벌금 백만 원인데 집행유예 일 년이면 야, 엄청나게 대단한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방송 보시면은 뭐 천오백만 원짜리, 이천만 원짜리 변호사를 사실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 정도 능력은 안 돼서 아, 뭐 저는 그냥 뭐 알고 있는 로펌만 그냥 뭐 동원을 하든지 할 거니까
어. <laughs> 어, 어.
그, 그분이 얼마짜리 변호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계속 얘기해봐.
네, 그러니까 일단은 무조건 법조 최고 금액 때리겠습니다.
어, 오케이.
아, 법조 최, 최고 금액 뭐 얼마가 나올지 뭐 벌금이 백만 원이면 최고 금액이 아무리 안 돼도 민사로 들어가면은 아무리 안 돼도 오백 이상은 되겠죠.
음. 그러지.
어, 또 뭐 이번에 안타깝게 천만 원 중에 벌금 빼고 구백만 원 날리셨는데 뭐 본인 재산에 문제가 생기든 없든 뭐 그건 잘 모르겠고 그냥 그렇게 하면서 자기네들끼리 막 응원을 하더라고요.
어.
막 어우 정말 뭐 멋지시다면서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전혀 이해가 안 돼가지고요.
어, 그 형이 이거 하나 얘기해 줄게.
네, 말씀하십시오.
벌금에 대한 집행유예라는 거는 여태까지 판례가 없어.
네.
어, 자, 예를 들어서 벌금 백만 원을 받았어.
음, 네.
벌금 백만 원을 받았는데 <clears throat> 그 벌금이 억울해서 정식 재판 청구를 해가지고 어?
음,
집행유예를 받았다는 얘기는 징역형을 받았다는 얘기야.
네. 어,
벌금 백만 원에 대한 어, 집행유예는 없어.
네. 뭐 쟤들은 없는 것도 만들어내서 있겠죠, 이미 뭐 있다 합시다.
아니, 없다고. 없고 집행유예를 받았다는 게 사실이라면, 변호사 천만 원을 주고 변, 집행유예를 받았다는 거 사실이라면 백만 원 내기 싫어서 뭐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 아니면 징역 뭐 한 삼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 뭐 이렇게 받았겠지.
네, 네, 네. 음, 음,
어.
뭐, 뭐, 그, 먹었죠?
아니, 아니, 어, 받았을 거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다 구라란 얘기야.
네.
어, 뭐 변호사를 천만 원 주고 샀다는 것도 구라고, 어?
아,
그리고 집행유예를 받아서 문제가 없다는 것도 다 구라고. 일단 그 죄에 대해서 벌금형이 받았다, 받았다는 얘기는 자네 말대로, 자네 말대로 만약에 진짜 벌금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있다 치자.
네, 네,
아, 만들어 보자.
네, 네, 네,
어, 어차피 판례는 깨지라고 있는 거니까.
네,
그런 판례가 깨져서 벌금에 대한 집행유예가 생겼다 이거야.
네.
그거는 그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그, 이와 같은 동정에 대한 죄를 저지르지 않는다면, 않는다면, 그래, 벌금 백만 원은 없었던 걸로 해줄게.
그렇죠. 그렇죠. 네,
하지만 전과는 벌금 백만 원에 대한 전과 기록이 그대로 남아있는 죄야.
그렇죠.
없어지는 게 아니야.
음,
그러니까 네가, 자네가 민사를 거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
아니, 근데 뭐, 일단은 민사를 안 걸라 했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음.
저쪽 양반도 가만히 있길래.
어.
근데 뭐, 대도 안 하게 천만 원짜리 변호사를 했다길래, 그, 그리고 모르겠어요.
어.
뭐, 형사사건에, 중대한 사건에도 변호사비가 제가 알기로 천만 원까지 안 나오거든요.
아니, 그거를 약, 아니, 백만 원짜리 그걸 가지고 변호사, 그 변호사를 살려고 사무실을 찾아가면 천만 원 달라는 소리를 안 해.
네, 네. 그쵸.
<laughs> 일단, 그 혹시나 천만 원 달라 그러면 안 할까봐, 안 할까봐 천만 원 달라는 소리를 안 해.
네. 아, 근데 막, 천만 원 줬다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벌금이 백만 원이니까 변호사가 아마 그랬을 거야.
네.
약, 약식을 하려고 그러면 그러면 한 오십만 원만 주세요 그랬을 거야. 맞잖아.
그렇게,
벌금 백만 원이 아까워서 변호사 사무실 갔는데 그 변호사가 그 수입, 수임료를 어떻게 말을 하겠어?
네. 그렇죠.
그지? 그러니까 한 오십만 원만 주시든가 그럼 제가 서류를 한번 신청을 해볼게요.
음,
어, 신청을 해볼게요. 근데 그것도 검사 손에서 이미 기각이 될 거야.
그렇겠죠.
어, 검사 손에서. 왜냐면 검사가 벌금 백만 원 때린 건데, 약식 기소에서 백만 원, 백만 원 때린 건데, 그거에 대해서 불, 불응을 해서 이제 항소를 한 거잖아. 항소를 해서 정식재판 청구를 하면 검사가 기각을 하든가, 어?
네,
아니면 이 사람이 정말 억울하다는 증거 자료를 가지고 와서, 어? 나는 태권이한테 한 게 아니라 택견이한테 한 거다. 어? 태권이 아니라 택견이다. 라고 해서 증거자를 가지고 와서 했을 때, 뭐 다시 저기가 될지는 모르겠지.
네.
근데 그게 아니라면, 어, 그러니까 걔네들 다 구라야.
그렇겠죠. 음.
아유, 맨날 그, 맨날 뭐 뻔하지 뭐, 구라쟁이들.
그러면 일단은 초반부터 덤비더만은 안 되니까 백만 원 받아놓고 정신 못 차리네요.
어, 어,
그래서 그냥 정신 못 차린 김에 그냥 보니까 천만 원 변호사 하실 정도면 돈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어. 그렇지, 그렇지.
명절도 다가오고 하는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이왕 힘든 거 쫙 봐야죠.
그래요?
음, 쫙 보고 어, 뭐 그렇습니다.
어,
뭐 뭐 그리고 뭐 아, 이 말을 꼭 하고 싶은데 거기 보니까 뭐 저한테 찾아오고 뭐 저를 뭐 죽이니 뭐 가만 안 놔두니 뭐 하시는 분도 없어 많으시던데 예, 주소하고 다 오픈돼 있으니까 오세요.
어, 어, 그래? 어, 그러니까.
어, 오셔가지고 커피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하니까 오셔서 한잔 하시면서 이 얘기 저 얘기 하실 수 있는 자신감 있으신 분 언제든지 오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그렇지. 음, 그렇지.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지.
뭐 저는 뭐 가만히 있는 저희 와이프 다 건들고 뭐, 뭐 이런 뭐 하던데 뭐 원래 뭐 하지만 해도 원래 하는 놈들이 골통들 아니겠어.
어, 그렇지.
예, 골통들은 뭐 못 잡습니다. 저, 저, 집어넣어놔야지.
어, 어, 그렇지.
알았다. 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예.
어, 그 저기 뭐야, 최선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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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미달이 벌금 내줄지도 몰라요. 슈퍼챗도 많이 받고 뭐 정의롭게 돈을 쓴다고 했으니까 미달이 변호사 비용도 세이브 시켜주고, 어? 또 저 벌금도 내주고 그러지 않을까? 내가 볼 때 그럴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그럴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그럴 것 같은데? 그죠? 최선이가 좀 그런 걸 잘할 사람 같아. 자기 팬분들 관리 잘하고, 음. 팬분들 관리 잘하고, 미달이를 위해서, 어? 정의롭잖아. 정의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음. 음. 그거 좀, 좀 내주고 막 그럴 것 같아. 어, 서수자님 어서오세요. 아, 부자라서. 아. 아니, 부자라서 변호사 벌금 백만 원 내기 싫어서 천만 원짜리 변호사 샀으면 뭘 변호사 천만 원으로 사, 민사 천만 원 해서 민사 돈 천만 원 주고 말지. 아니, 저도 안티들한테 배웠어요, 돌려깎기. 안티들한테 배웠어, 돌려깎기. 미달이 미보, 미보라가 아니에요. 미달이, 미달이. 음, 미달이, 미달이. 음, 미달이, 미달이. 음. 근데 미달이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 최고 선생님이, 예, 그 최선님이 그 벌금하고 민사 이런 것 좀 해결해 주지 않을까요? 후원도 많이 받고 돈도 많이 버는데 그런 거 좀 해결해 줄 거예요. 최선님 믿어봅시다. 그 양반 그 의리가 있고 정의 사회 구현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이잖아. 그 사람 한번 믿어봅시다. 최소한 벌금 백만 원 정도는 쏘겠지. 음. 벌금 백만 원 정도 쏘겠지. 여러분들, 저 팬분들 한번 믿어봅시다. 여러분들도 믿으시죠? 최선이가 벌금 백만 원 쏴줄, 쏴줄 거라는 거에 대해서 믿어 의심치 않죠? 네. 푸른바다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최선이가 벌금 내줄 거야 아마. 벌금 내줄 거야. 그거 안 내주면 뭐 사람 새끼도 아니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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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가 그렇게 막 사람들 이렇게 부추기고 똥구멍 살살 긁어가지고 그런 일이 생겼는데, 어? 자기를 이만큼 성장하게 만들어준 팬을 위해서 그 정도는 해야지. 응. 그럼, 에이, 최선이 그럴 사람 아니야. 의리가 있고 정의사회 구현을 위해서, 어, 그럴 사람 아니야. 최선이 화이팅! 윤데킬라가 응원합니다. 네. 화이팅! <laughs> 에이, 설마 응원만 하진 않겠지. 미달이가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사람의 도리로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러진 않겠지. 여태까지 잘해왔잖아. 저도 최고 화이팅. 그렇지. <laughs> 어, 최고 이 응원해줘야지. 응원해줘야지. 그렇지. 십시일반 하겠지. 십시일반 해도 백만 원이면 그래도 최선이가 오십만 원 내지 않을까? 그래도 대장인데. 여기 저 내 안티의 수장이잖아. 수장. 수장이고 모든 그거에 그 총 대장인데 오십 퍼센트는 하지 않을까? 오십 퍼센트는 내겠지. 최선이 화이팅! 미달이 살려줘라. 내가 볼 때 미달이는 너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 그 미달이 살려줘라. 내가 볼 때 미달이는 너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 그 미달이 살려줘라. 내가 볼 때 미달이는 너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 그러니까 네가 좀 해야지. 응. 그렇겠지? <laughs> 수장님 그러겠죠? 네. 에, 하여튼 저 최선희를 위해서 우리가 화이팅 한번 해줍시다. 어, 최선희를 위해서 어, 화이팅 한번 해주고. 에이, 푸른바다니 그쪽 사람들 의리 있는 사람들인데 쏙 들어가겠어요? 다들 십시일반 하겠, 하겠죠? 식초부대 가자! 그래, 가자! 빵! 빵! 빵!